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충교수입니다. 대선 이후에 어떤 정책을 펼칠지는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는 있지만 그렇게 된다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섣부르게 예단을 해서 선제적으로 움직일 요인이 크지 않다는 의미이기도 하고요. 단기적으로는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환경이라는 것은 염두하고 조금 더 긴 흐름으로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넥스턴 바이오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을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 하신 분들이나 또 신규로 진입하신 모든 분들 환영하는데요. 끝까지 한번 집중하셔서 여러분들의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과 확실한 기회도 만들어 보시고, 무엇보다 영상 마지막 부분에 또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 바로 주주 소통방이거든요. 빠르게 입장하셔서 좋은 결과들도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넥스턴바이오 주가의 흐름이 길게 횡보하는 장세였는데 이제 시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거래량 나와주면서 크게 크게 올랐단 말이죠. 자, 그러다가 계단식 하락하는가 싶더니 바로 또 오늘 크게 장대 양봉 나와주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자, 상한가 갔는데요. 자, 이십구 점 팔구 퍼센트나 크게 급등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상한가를 간 이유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하셔서 영상 이렇게 장 마감 이후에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자, 일단은 여러분 거래량도 거래량이지만 주봉도 지금 차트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주봉 차트를 보니까 자, 지금 역대급으로 거래량 터져줬죠, 여러분. 무조건 올라갑니다. 자, 월요일 전 시초 그래서 마지막 매수 기회다 좀 보고 있거든요. 충분히 올해 역사적인 신고가 넘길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대량 매집 후에 조정도 끝나고 이제부터 진짜로 대세 상승 시작입니다, 여러분. 그럼 다시 한번 일봉 차트로 돌아옵니다. 자, 흐름상 그래서 지금 주가는 크게 반등과 함께 오르고 있는데 내가 다음 주에는 들어가고 싶어도 들어가기가 힘들어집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털리신 분들은 오히려 지금 어떻게 보면 좀 후회가 남이 남으실 것 같아요. 사실상 주가 이렇게 하락할 때 여러분, 파란불 켜질 때 어떤 이슈가 있었느냐? 자, 위고비의 대항마가 될 수 있는 마운자로의 국내 출시가 예상보다 앞당겨질 가능성이 높아지면서 특히 위고비에 이어서 이 마운자로 국내 출시 예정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런데 불구하고 지금 삭센다와 그리고 이 큐시미아를 제외한 기존의 국내 비만 치료제 점유율이 자, 이천십구 년도에는 얼마였어요? 육십팔 점 이 퍼센트에서 지난해 사십이 점 오 퍼센트로 추락을 했습니다. 내년에는 또 사십 퍼센트 정도 유지로 위태로운 상황일 수 있는데요.
지금 미국의 자회사인 로스비보라 테라퓨틱스가 이 노보노디스크와 당뇨병 치료제 공동 개발 및 또 기술 수출을 위한 기밀 유지 협약을 체결 협업 중이라는 소식이 나와주고 있고요. 이 관계사인 이 알엑스바이오는 이 마이크로 리보 핵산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이 반려동물을 위한 비만, 당뇨 치료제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기에 췌장세포의 기능도 회복하면서 또 비만, 당뇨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넥스턴 바이오 앞으로 추가적인 이슈를 가지고 갈 수 있는 만큼의 재료가 남아 있다라는 거죠. 과연 그렇다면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크게 상한가를 갈 정도로 급등한 시점에서 다음 주 준비가 한창인데요. 함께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자료는 대기 중에 있다라는 거죠. 자, 길게 말할 필요 없이 여러분 현재 시점에서부터 흐름을 잡아가면서 대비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이미 넥스턴 바이오 측에서 준비 중인 대형 건수이기 때문에 틀림없는 내용이니만큼 보시면 놀라실 겁니다. 아직까지 이 종목 홀딩 중에서 사신 분들이 계신다면 앞으로 제가 이 매수 매도가 짚어드리면서 목표가 설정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설정 드린 대로만 따라서 움직이시고 대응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렇게 크게 상한가를 간 자리로부터 점상도 갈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확실하게 물 들어올 때 기회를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넥스턴 바이오 정보는 어차피 무료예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자, 문자로 넥스라고 두 글자 남기시는 분들 자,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방법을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내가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여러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를까요? 이 정보를 받는 타이밍이다. 그래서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린 부분이니까 확실하게 기회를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넥스턴 바이오 주가가 크게 급락 하락했다가 갑작스럽게 또 오늘 상한가 갔잖아요. 자, 앞서서는 지금 해외 비만약 한국 진출에 대한 입지가 우려진, 우려하고 있다는 것 때문에 떨어졌는데요. 오히려 지금 오히려 기회입니다. 위기가 곧 기회거든요. 자, 여러분 펩트론, 제약 바이오 종목 중에 펩트론의 종목이 있는데 시총 이조가 넘습니다. 근데 진짜 넥스턴 바이오 이제 오늘 상한가 이후로 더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총이 오백억이에요, 여러분. 비교도 안 됩니다. 그런 지금 펩트론 주가가 십만입니다. 넥스턴 주가 오천 원. 근데 여러분 지금 넥스턴 바이오는 자, 인간뿐만 아니라 동물 비만까지, 당뇨까지도 지금 최고 효능을 지금 보여주고 있거든요. 한마디로 지금 위고비로 볼 때는 일 등주입니다. 여기 특히 알츠하이머까지. 자, 이런 흐름이 이제 지속된다면 충분히 반등과 함께 올라갈 수 있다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이제 앞으로 추가적인 이슈가 언제 어느 순간 터질지는 아직은 정확히 모르다 보면요, 지금처럼 상한가를 가더라도 마음이 불안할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니까요. 당장으로 판단하기가 힘드실 텐데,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세요. 다시 차트로 돌아옵니다. 차트의 흐름상 오늘 상한가 갖고 여러분 거래량 역대급으로 터져줬을 뿐 아니라 지금 주봉 차트에서도 거래량 엄청 나왔거든요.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내 앞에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 종목들 반드시 수급이 몰리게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추세를 잡고 더 크게 올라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내 앞에 확실한 재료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확실한 재료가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시거나 불안하지 마시고요. 자, 넥스턴바이오 정보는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요. 문자로 넥스라고 남기시면 실시간으로 빠르게 정보 공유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선택과 집중만 잘 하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혹시 정보를 또 받고 난 이후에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난 궁금한 게 많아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망설임 없이 하나부터 열까지 궁금하신 내용 남겨놓으세요. 제가 그 내용 확인한 대로 또 자세히 답변도 드릴 거고 충분히 소통하는 가운데 도와드릴 테니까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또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 주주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으니까 빠르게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입장하시고 좋은 결과물도 만들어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들 위해서 제가 시월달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도 잘 몰라서 저희 소통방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는데요. 자, 일단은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들 궁금하신 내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링크 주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사실 뭐 많은 분들이 이미 앞서서도 이렇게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꾸준하게 또 활동에 참여하고 계시고 있고요. 특히 제가 이 쭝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이 소통방을 만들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질문과 함께 여러 가지 정보를 함께 공유하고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가 여기 참여하셔서요. 좋은 또 기회를 예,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이를 계기로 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모두가 다 한 분 한 분 소중하기 때문에 주인공이 될 수가 있겠고요. 또 이렇게 수익 감사 인증샷 또한 꾸준하게 남겨주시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 모두가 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좋은 결과물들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여러분? 자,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앞에 보이는 번호 있잖아요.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공일공 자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호로요. 어차피 정보는 뭐다? 무료입니다. 그럼 부담 갖지 않으셔도 괜찮아요. 나는 소통 많이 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정보 나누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간단하게 문자로 그냥 입장이라고만 두 글자 남겨주시게 되면 빠르게 제가 여러분 링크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잘 받아보셔서 정말 올 하반기 모두가 좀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